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clears throat> 살펴볼 종목 한국전력 어, 보겠습니다. 오늘 큰 폭의 하락세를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죠. 장중에 십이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였고 현재가 기준으로 십일 퍼센트 넘는 네, 거의 폭락세에 가까운 하락, 어, 주주들로서는 상당히 뼈아픈 대목일 수 있는데 그 하락의 원인과 현재 위치 어떤, 어, 의미점이 있고 앞으로 어떤 그림으로 펼쳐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한국전력, 어, 빠지고 있는데 수급 먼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신다면 일단 추정치이긴 합니다만, 어, 외국인 연기금, 어, 공이 투신 포함해서 기관들이 특히 강하게 때리고 있죠. 외국인 기관 네, 쌍끌이 매도세로 인해서 그동안 줄곧 계속해서, 어, 외국인들 매수 기, 어, 일변도의, 어, 수급 흐름에서 지금, 어, 눈에 띄게, 어, 기관들은, 어, 얼마 전부터 계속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죠. 외국인들이 태도를 돌변하면서 오늘 쌍끌이 매도세와 함께 큰 폭의 낙폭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어떤 모멘텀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겠죠. 어, 오전장에 어떤 기사 또 나오기도 했는데 일단, 어, 새 정부 들어서면서 어떤, 어, 어제 같은 경우에도 네, 국무회의에서 네, 물가 관련 대통령 발언이 있었죠. 근데 지금 현재, 어, 여름철을 다가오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최근에, 어, 어떤 물가 압력 이런 부분에 지금 대통령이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 한국전력의 일부 여름철, 어, 전기요금, 어, 동결 내지는 네, 인하 가능성 있다. 이런 어떤, 어, 그 가능성만으로 현재 어떤 악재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현재, 어, 급락세를 맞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 한번 보신다면, 어, 최근에, 어, 계속해서 올라오는 흐름 역시나 외국인 주도하에 올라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보신다면 외국인들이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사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근데 오늘 일부 그 파는, 어, 모습 가운데 좀 발작 현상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원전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또 원전주에 또 일부 포함되기도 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네, 지금, 어, 도도하게 전체 시장 오늘, 어, 일부 상승폭을 키웠다가 코스피 기준으로 일 퍼센트 상승을 보였다가 지금 거의 상승분을 반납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두산에너빌리티 네, 역시 저점에서 다시금 회복하는 네, 탄력 있는 모습, 그리고 전반적으로 원전 관련 뭐 대표적으로 현대건설 또 들 수 있겠죠. 매우 양호한 흐름이다. 이 흐름, 어, 감안했을 때, 어, 그리고 한국전력과 비슷하게 한국가스공사 이 두 공기업이 지금 오늘 큰 폭의 하락세를 같이 보이고 있죠. 이 부분은 역시나 정부의 입김이 어, 들어갈 수 있는 어, 부분, 그 다음에 네, 뭐 어떤 어, 가격 인하 이런 부분에 어, 어떤 악재 가능성, 이 부분이 불거지면서 현재 큰 폭으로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어, 최근에 들어온 어떤 외국인 이 추세적 어, 으로 밀고 들어오는 이 흐름이 일시적이냐, 이 부분 놓고 봤을 때 어, 그건 아닐 것이다, 이렇게 어, 짚어볼 수가 있는데, 일단 어, 재무제표상 그리고 이익 예상치 앞으로 전망치를 보신다면 네, 과거에 어, 큰 폭의 적자를 기록했던 어, 해도 있었죠. 그런데 어, 작년부터, 작년을 기점으로 지금 어, 대폭 흑자 전환 지금 어, 추세적으로 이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흐름이 네, 이십육 년, 이십칠 년 꾸준하게 어, 영업이익률 동안 아주 기록적인 이익률을 기록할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죠. 어, 무려 올해 같은 경우에는 두 자릿수 중반에 가까운 네, 어, 영업이익률, 그리고 알오이 또한 어, 상당히 개선되는 이런 드라마틱한 구조적인 네, 어, 이 어, 기업의 체질 변화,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 현재 어, 밀고 들어오는 이 외국인들의 수급은 일시적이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어, 판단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월봉상으로 한번 보신다면 이 주식이야말로 정말 어, 장기간 구십 년대부터 계속해서 어떤 어, 국가의 공공 어, 산업 그리고 가정용 어, 전력을 어, 공급하는 어, 그 구-, 공공기관으로서 지금 어, 거의 삼십 년 넘는 사십 년 가까운 어, 세월 동안 계속해서 박스 흐름을 보였는데, 어, 최근에도 거의 오 년 넘는 흐름 동안 어, 바닥에서 계속해서 기었었죠. 근데 그 바닥을 탈피해서 지금 올라오는 초입 국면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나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그동안 네, 어, 또 매물이 많이 쌓여 있겠죠. 어, 그도 그럴 것이 어, 연, 지금 현재 월봉을 보고 계신데 여기 지나는 분홍색 선이 이십 년 이동 평균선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선이 십 년 이동 평균선인데 네, 어, 지난달 그리고 어, 유월달 들어서면서 지금 이 강력한 장기 이평 십 년, 이십 년 이평선에 가로막혀서 마침 또, 어, 어떤 악재 모멘텀 부각으로, 어, 그 가능성으로 일부 차익 실현 더해지면서 지금 큰 폭으로 빠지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네, 결론적으로 이걸 너무, 어, 우려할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물론 당장에는 좀, 어, 쉬어갈 수 있겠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오늘의, 어, 음봉, 어, 두들겨 맞고 있지만 여기서 당장은, 어, 올라오더라도, 어, 저항을 받을 수 있겠죠. 이 부분, 어, 확인할 수 있고, 분봉상으로 보신다면 자, 보시면 네, 이쪽 박스권에서 어, 계속해서 어, 흐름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저점을 깨고 내려갔죠. 그로 인해서 지금 한 폭 더 내려오는 어, 과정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네, 그러면 네, 여기 보이는 네, 갭자리가 있습니다. 상승 갭자리가 있는데 이쪽 라인에서는 네, 거의 어, 가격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 가격으로는 네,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를 들 수 있겠죠. 그러면 어, 장중에 현재 이만 육천칠백 원까지 왔기 때문에 거의 다 온 게 아닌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일부 네, 추가 낙폭이 있다 하더라도 이때 당시에 어, 일봉상의 일부 어, 이틀 어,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지만 어, 아래 꼬리를 이내 달고 이십이 평을 지지받고 곧바로 고점을 돌파하면서 네, 날아갔죠. 이쪽 부분에 어떤 지지대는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러면 여기 보이는 까만색 어, 이평선이 네, 육십 일 이동 평균선입니다. 그러면 대략 이만 오천육백 원을 지나고 있는데 이쪽 라인과 그리고 아, 좀 전에 제시해드린 이천, 이만 육천오백 원은 네, 어, 강한 어, 지지선 역할을 한다. 고로 오늘 어, 정말 큰 갑작스런 짱돌을 맞고 있습니다만 네, 큰 어, 축에서 큰 흐름에서 네, 원형 쌍바닥 형태를 그리고 지금 박스권을 탈피하고 네, 그 어떤 벗어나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과거 십 년의 어떤 어, 외국인 수급 흐름을 살펴보신다면 어, 중간중간에 일부 사는 흐름도 보였지만 추세적으로 계속해서 팔았죠. 그리고 십오 퍼센트대에서는 더 이상 어, 물량을 내어놓지 않고 계속해서 횡보 국면을 지나다가 최근에 추세적으로 밀고 들어오고 있다. 고로 이 부분에서 네, 빠지면 어떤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어, 저 개인적으로는 판단합니다. 그러면 어, 목표가 어, 및 어, 왜 어, 내려, 크게 내려오기 힘든 부분 또 한 가지 설명드리자면 어, 과거의 장기 횡보 국면 속에서 이때 당시에 저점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대 어, 저점을 찍었죠. 이후에 저점을 높이면서 횡보하면서 네, 어, 결국엔 구조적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죠. 그리고 흑자 폭이 갈수록 커진다. 어, 성장률이 더해지면서 이쪽 부분 여기 보이는 녹색 선이 네, 오 년 이동 평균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를 넘나드는 가운데 결국엔 지지에 성공하고 어, 쭉 돌파를 했죠. 그러면 이 부분은 이 기업의 지금 어, 체질에 변화하고 있다, 구조적으로 지금 어, 변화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어, 기술적으로도 어, 삼각 수렴형 형태를 이때 어, 벗겨냈죠. 그 다음에 일 차 분출 이후에 지금 내려오는 과정이다. 고로 어, 중간중간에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큰 음봉, 장대 음봉이 나오는 경우도 있죠. 그를 감안한다면 어, 지금 현재 이십이 평을 오늘 현재 깨뜨렸지만 어, 당장엔 네, 어, 다시금 급격한 어, 회복세를 보이지 않다 하더라도 여기에서는 네, 매수 기회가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 네, 여기 어, 자리 십 년, 이십 년 이평선 자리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저항을 받을 수 있겠죠. 삼만 천칠백 원이 고점인데 여기를 네, 뚫고 올라간다면 다음 어, 고지는 네, 대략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까지 올라가는 파동이 어, 될 것이다. 저 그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네, 주주분들 상당히 어, 속상한 국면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좀 어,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 이후에 또 안정 마무리되면 네, 이후에 다시 주가 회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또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